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로마서 9장 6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헬라파 유대인입니다. 예루살렘에 거점을 둔 유대인은 아니었지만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서 유대인으로서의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점은 빌립보서 3장에 보면 잘 드러나는데요. 그는 말하기를 나는 이스라엘 족속 중 베냐민 지파요, 정통 히브리인이요, 바리새파요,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유대인으로서는 어느 것도 부족함이나 모자람이 없다는 말이죠. 심지어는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있어서 예수를 따르는 이단의 무리를 박해하고 죽이는 데에 열심을 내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을 만나 복음을 알게 되니 새로운 깨달음을 얻습니다. 유대인이라는 사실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9장 앞부분을 보면 자기는 유대인을 너무 사랑하고 또 유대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라면 자기가 스스로 저주를 받아도 좋다고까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너무 안타깝게도 유대인들이 구원에서 멀어져 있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4절부터 보면 유대인들은 일찍이 양자됨의 축복을 누렸고 하나님의 영광, 언약, 율법을 가졌고 예배와 약속을 받은 복받은 민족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믿음의 조상도 있었고 심지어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도 유대인 가운데 태어났습니다. 놀라운 은혜요 축복이지요. 저는 별로 이 말을 좋아하지는 않는데 요즘 금수저, 흙수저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지요. 태어날 때부터 많은 것을 갖추고 태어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을 빗대는 말입니다. 출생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일 겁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신앙적인 측면에서 보면 출생이 너무나 귀한 금수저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귀한 출생의 복을 누리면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서 멀어진 유대인들의 현실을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몇 가지 은혜를 짧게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신앙에는 자동적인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선민사상의 허점을 지적합니다. 유대인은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택하셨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율법도 있고 언약도 있고 예배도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혈통으로도 이스라엘의 후손이 맞고 신앙의 유산도 이어받은 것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유대인들에게는 그들의 핏줄을 통해 이어져 오는 신앙의 유산이 자기들의 믿음인 것처럼 여겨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신앙에는 자동적인 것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쉽고 편한 것을 좋아하지요. 높은 건물을 올라갈 때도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를 만들어 이용합니다.
심지어는 무빙워크라고 해서 평지도 자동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올라가고 앞으로 나아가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신앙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냥 믿는 가정에 태어났다고 해서 믿음이 자동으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을 시작했다고 해서 신앙이 무럭무럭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가만히 있는데 성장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신앙에는 하나하나 수고와 애씀을 통한 과정이 있을 뿐입니다. 우리도 유대인들의 이런 태도를 경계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자동적으로 신앙이 자랄 줄 알지만 실제로는 어린아이의 믿음에 머물러 자라지 않는 낭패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는 것, 복된 일이지만 그렇다고 하나님 백성 되는 거 아닙니다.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것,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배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신앙의 장치가 있느냐, 또 얼마나 많은 좋은 신앙의 장점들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내가 얼마나 잘 활용하여 신앙의 근력을 키우고 믿음의 능력을 배양하느냐가 중요하지요. 시간은 많은 것을 해결해 줍니다. 그러나 결코 신앙의 성장을 이루어주지는 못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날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는 약속을 이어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혈통을 이어받는 것보다 예배의 관습이나 전통을 이어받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은혜는 다른 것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약속을 통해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아브라함이 아들로 삼고 싶었던 믿음직한 종 엘리에셀이 있었습니다. 그를 양자 삼아서 아들로 삼으려 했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아들로 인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몸에서 나온 사람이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갈을 통해 아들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그러나 그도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인 사라 사이에서 난 아들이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약속은 아브라함이 처음 약속을 받고 25년이 지나 이삭이 태어나면서 비로소 이어지기 시작합니다. 그 이전에 있었던 엘리에셀도 이스마엘도 복을 이어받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약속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세상적이고 육적인 어떤 조건이 중요한 것이 아니지요. 내가 원한다고 해서 구원의 은총과 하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며 눈에 보이는 조건들을 갖추었다고 해서 은혜를 입는 것이 아닙니다. 앞서 살펴봤듯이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후손된 우리는 약속을 이어받은 자가 되어야 합니다. 에서는 자기가 이삭의 장남이라는 사실을 당연하게 생각했습니다. 육적으로 봤을 때에는 당연히 그가 복을 이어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그 복을 사모하여 취하려고 했습니다. 장자권이라고 하는 약속을 얻고 싶어 한 거지요. 에서의 생각으로는 장자권이라는 약속을 팔아도 자기가 장남인 것은 변함이 없으니 흔쾌히 야곱에게 장자권을 팔게 됩니다. 그는 몰랐습니다. 육신적인 장남이 아니라 장남에게 복 주시는 그 약속이 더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들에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약속을 사모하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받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복의 유산을 이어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을 귀하게 여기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조건을 귀하게 여기십니까? 아무리 많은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도 선발 기준에 필요하지 않은 것들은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저 자기 만족에 불과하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과 복을 위한 자격을 갖추었습니까? 우리의 공로가 아닌, 우리의 자랑이 아닌 하나님의 약속만 가지고 승리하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어받은 모든 사랑하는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을 믿습니다.